좀 맞자 좀. 안 되겠다. SLS 바이오 수익 축하합니다. 37% 수익 나오신 분 있네요.
졸라 좋아.
기본이 20% 넘어가죠. 정말 대박입니다. 100만원 수익, 600만원 수익 축하드립니다. 대박도 이런 대박이 없습니다. 다음 달에 100% 갈 종목이 있습니다. 진짜 농담 아니고 빠르게 동참해주세요. 역전반입니다. 종가방 성공! 나이스입니다. 종가방 축하드립니다. 이게 갈 수밖에 없는 분석의 힘을 여러분들이 믿고 하시면 됩니다.
아, 너구리는 대가리 속에 마요네즈 만들었니?
역전반 고영 수익 축하드립니다. 바로 성공해버렸습니다. SLS 바이오는 저희가 이틀 만에 35% 나왔습니다. 유진 너무 상한가! 와, 씨발 육연상이다.
기분 찢어진다.
소리 질러! 상한가 축하드립니다. 연속으로 6번째 상한가 또 간다고 했지. 미치다 씨. 돌았다. 나올 종목은 확실히 나와버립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. 6연상이면 제 기록입니다. 기록. 아무리 좋은 종목 드려도 혼자 한번 틀립니다. SLS 바이오 저런 걸 갖다가 가지고 온나. 저런 거를 이틀 만에 40% 가잖아. 제발 형님들 부탁이다. 오리엔트 정도 좀 맞자.
몇 대 맞을래?
안 되겠다. 오리엔트 정도는 양양산 보고 마이너스 100점이다. 좀 맞자. 좀 맞자 좀. 인물주 지금 끝났다고 지금 개미 그냥 끝난 건데 지금 다 죽은 종목인데 좀 맞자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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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되겠다.
형 인생이 왜 그 모양 그 꼴인 줄 알아?
오리엔트 종목을 갖다 추천하고 있다. 지금 끝났다 이가. 인물주는 끝났다니까. 정책주로 가야 된다니까. 돌아버리겠다 진짜. 다 끝났다. 끝났다 이제. 다 끝났다 이거. 좀 맞자 좀. 안 되겠다.